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이 이재명 후보를 자기가 되면 구속시키겠다, 홍준표 후보는 인수위 기간 동안에 구속시키겠다, 이런 발언을 하는데 저는 아연실색할 일이라고 봅니다. 아니, 철저히 수사하라고는 할 수 있지만 뭐, 뭘 대통령이 검찰총장을 뽑는 것입니까? 아니, 송영길 당대표가 공수처한테 손준성 검사 수사해라 그랬더니 그걸 가지고 정치 개입이라고 떠들던 윤석열 후보가, 이런 사람들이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 후보를 구속시키겠다, 이런, 저는 이 법률가로서의 그 지식을 갖는 사람이지 저는 의심스러울 이야기입니다. 철저히 수사하라고 해서 증거가 나오면 사법 처리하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무슨 걸 가지고 이렇게 여론 재판식으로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될 뿐만 아니라 이거는 대단한 협박 정치이고, 스스로 검찰 독립을 떠들던 이 후보님들께서 스스로 대통령이 되면 검찰을 장악해서 검찰공화국을 만들겠다는 자기의 복심을 그대로 표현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저는 맹성을 촉구하고 이런 식으로 대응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봅니다. 그리고 어, 윤석열 이 심각한 문제들에 대해서는 우리 최고위원들께서 지적이 있겠습니다만, 에... 예, 이 <laughs> 철저한 공수처를 비롯해서 수사기관들이 증거에 입각해서 여야를 불문하고 어, 정확한 수사를 통해 우리 검찰의 명예를 회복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